먼저 군정 전반의 재정 총괄 부서로서 다양한 현실을 능동적으로 잘 대처해 주셔서 꼼꼼히 살피고 계신 공직자 여러분께 고마운 인사드리면서 감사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자, 제출 자료 확인 먼저 좀 할게요. 이 본예산 기준 세입예산 현황 및 결산 기준 세입액 이월액 집행 잔액이고요. 오백육십팔 쪽이거든요. 어, 이 자료하고 그 다음 장에 오백칠십 쪽에 회계연도 결산 대비 자체 재원 현황이 있어요. 아, 이거에 대한 이 자체 재원에 대해서는 이 두 쪽이, 어, 개수가 맞아야 되지 않습니까? 아, 개수가 좀 다르지 않습니까? 자체 재원에 대해서. 요거는 제가 감사를 하면서 확인을 해볼 테니까요. 이거 관련해서, 어, 확인을 해서 답변을 주세요. 그 말미에.
예, 예, 그렇게.
예, 이 자체 재원, 뒷장에 자체 재원이에요. 그럼 앞장도 역시 이제는 이 개-, 세입 현황 결산이지 않습니까? 그럼 여기서 그 자체 재원이라고 하는 부분은, 어, 지방세 세수입이지 않습니까? 이 금액의 합과 그 뒤에 있는 자체 재원의 합이 같아야 되는데, 어, 본연부터 좀 다른 것 같다. 그래서 그 부분을 좀 확인을 해달라. 확인 좀 해서 답변을 말씀해 주세요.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음, 감사 시작할게요.
예,
본예산 기준 세입 현황 및 결산 기준 세입 현황인데요. 어, 이천십팔 년, 어, 자체 재원인 지방세, 어, 세수입 수납액 대비 세입 편성액은 백팔십팔억 원의 갭이 생겼습니다. 음, 그거는 계산해 보시면 맞을 거예요.
예,
예, 이천십구 년에는, 어, 삼백십팔억 원의 갭이 생겼어요. 이십 년에는 백이십사억 원의 갭이 생겼습니다. 어, 이월액 집행 잔액을 살펴보면은요, 매년 줄어들고는 있지만 이천이십 년 기준 이백육십팔억 원의 집행 잔액이 발생을 했어요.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원래부터 재정 분석 평가 지표에, 아, 지방세 세수 오차율 신규 지표 반영하죠.
예, 예,
음, 재정 효율화, 재정 계획성, 재정 건전성과 예산 불용률, 예비비 규모 큰 자치단체 교부세 페널티도 적용한다고 합니다. 아, 당초 예산 편성 규모와 아, 세입 재원별 편성 현황 분석해서 인센티브 부여한다고 합니다. 우리 부서에서 퍼펙트하게 추계를 하는 것은 무리가 어, 있을 수 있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 세입 결산 대비 본예산 편성 비율이 마이너스이거나 또 오십 퍼센트 이하, 또 백 퍼센트 초과에 대해서는 주의 깊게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보여집니다. 과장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세입 어, 결산을 하고 이제 추경을 어, 본예산에 편성을 하고 결산을 하게 되는데요.
예,
어, 저희저, 저희들이 이제 그 의원님 말씀하신 대로 그 부적대도 안 되고 이제 너무 남아도 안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예,
저희가 일반적으로는 이제 그 본예산 이 일반 세입 같은 경우는 세총 세입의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를 그 결산하고 나면은 팔십오 퍼센트 정도를 어, 본예산에 편성하라고 나머지 십오 퍼센트 정도를 이제 추경에 편성해서 이렇게 그 세입을 예측하고 있고요. 어, 세수입 같은 경우는 이제 한 육십 퍼센트 본예산에 어, 편성을 하고 사십 퍼센트를 이제 그 추경해가면서 이렇게 맞춰 나가고 있습니다. 결산상으로 볼 때.
예,
그 처음부터 그렇게 목적을 가지고 퍼센트를 딱 자르는 건 아니고요.
예.
그렇게 가는데 이제, 어, 하다 보면은, 어, 세수입 같은 부분은 이제 그 성격에 따라서, 어, 많이 들어올 때 있고 적게 들어올 때 있고 예측하기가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서 차이가 아마 좀 더 나게 되겠고요. 어, 일반 세입 같은 경우도 딱 맞추기는 힘들어서, 어, 한 팔십오 퍼센트 정도에서 자꾸 더 맞추려고는 하고 있습니다만은, 어, 그 정도 수준에서 지금 맞춰 나가고 있는 수준입니다.
음, 맞춰 나가는 수준인데, 아, 이게 이제는 우리가 뭐라고 해야 되나요? 우리 재무과의 포지션이 부서에서 입력을 해주면 그거를 총괄해서 어, 카운트하는 수준이지 재무과가 총 컨트롤 하진 않죠.
어, 컨트롤을 하려고 이제 하는데, 어, 이런 그 조금 전에 말씀드린 대로 세세한 부분들이 저희들이 다 이거를 또 틀렸다 맞았다 하기가 사실상 어렵고 그 각 부서에서 나오는 부분이, 어, 그것을 그 토대로 하고 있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토대로 하는데, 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 매년 우리가 이제는, 어, 예산 세입의 패턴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예, 예.
예를 들어서 뭐 지방세가 뭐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가 거치고, 이렇게 패턴이 있는 거고, 거기에 입력이 들어왔을 때, 예를 들어 A 부서가 어, 기정보다 적게 들어왔다, 덜 들어왔다 이런 거에 대해서 우리 부서가 컨트롤을 합니까?
예, 그런 거는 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사실상 그거를 딱 맞춘다는 거는 좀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
어, 예. 음, 그래요. 그러니까 어려울 수 있다는 부분은 어느 정도 인정을 한다 이거예요.
예.
그러나 아까 저는 본인이 말씀드린 것처럼 아, 세수 오차율이 신규 지표에 아, 반영이 됐다는 부분들을 우리가 분명히 인지를 해야 되고, 아, 본인의 기획예산 담당관 어, 감사 때 분명히 말씀을 드렸는데, 아, 다른 지자체에서는 전문가를 채용하고 있다. 예? 어, 담당자 전문직이 선발해서 운영하고 있다. 아, 할 수 있느냐까지 제가 어, 질문을 드렸었는데요. 아, 우리 부서도 좀 그런 부분들을 좀 고민해야 되지, 되지 않겠습니까?
그런, 그런 부분들은 그 최대한도로 좀 해서 그 앞으로 좀 세원을 발굴할 수 있는 부분, 또 나올 수 있는 줄어들 수 있는 부분들을 좀 앞으로 내다보고서 어, 예측을 해 나가고 가능한은 좀 맞춰 나갈 수 있도록 의원님이 또 무슨 말씀 하시는지 좀 이해는 가겠는데요.
예.
거기에 좀 부합되도록 좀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신경 좀 써주셨으면 합니다.
예, 예,
예, 두 번째로는 어, 이게 오백팔십오 쪽이고요. 최근 오 년 부서별 공유재산 관리 현황 및 어, 효율적인 공유재산 관리란 사업 추진 현황입니다. 어, 우선적으로 이 많은 자료를 일목요연하게 정리해 주신 우리 담당 주무관께 고마운 인사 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정리해 주신 자료예요. 예, 별도로.
예, 예. 음.
예. 먼저 이 자료를 바탕으로 해서 감사를 해볼게요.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 회계연도 대비 결산서 대비, 아, 제출 자료와 차이 발생하는 부분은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
아, 그 부분이요. 여기 이제 그 여기 자료 제출한 거고 그 책자하고 좀 한 사십 필지 정도가 틀리는데요. 이 부분은 그 자료는 어, 작년 말 십이월 삼십일일자로 딱, 어, 된 것이고, 된 것이고, 요 자료는 유월 일일자로 뽑다가 보니까요. 어, 좀 그 기간이 캡이 있어갖고 그 동안에 어, 이제 그 매입이라든지 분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생겨나가지고, 어, 필지수가 좀 변동이 있었습니다.
몇 건 차이 난다고요?
한 사십여 건 정도 차이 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사십여 건요?
예, 예.
어, 결산서, 그러니까 이천이십 회계연도 결산서에 일반 재산이 몇 건으로 되어 있는데요?
그, 어, 만 이천사백이십 건입니다.
음, 지금 현재 제출한 자료에는요.
여기에는, 어, 만 이천사백육십 건.
결산.
한 사십 건 정도 차이가, 예, 예, 예.
사십 건 차이 난다는 거죠? 어, 그래. 그거는 제가 다시 한번 보고요. 계속 할게요. 아, 이제 별첨자료 부서별 건물 관리 현황을 주셨어요. 주셨거든요.
예, 예.
예. 아, 이, 이 현황을 언제 이렇게 여기다 축적을 해놓고 우리가 관리를 하는 거예요? 이, 이 현황을, 건물 관리 현황을. 언제의 자료를 업데이트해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그 자료는, 이 건물 현황은 우리가 이제 컴퓨터로 입력이 다 돼 있는데요. 어, 그 상황마다 수시로 계속, 어, 입력을 하고 있습니다.
확실해요?
예, 예.
지금 건물을 철거를 하는 거에 대해서도 가액을, 어?
예.
이억 칠천만 원씩을 잡아놓으면 그건 뭐예요? 지금 그런 것들이 유사한 것들이 많이 있어서 지금 질문을 드리는 건데, 그러면 이 업데이트를 언제 합니까? 매년 연초에 합니까? 연말에 합니까?
우리가 그 업데이트를 이렇게 하려고 이제 싸놓고 있는 게 아니고요.
예.
어, 이제 실과라든지 각 부서 이제 공유자산은 사업부서에서 이제 그, 어, 관리 부서에서 하고 있고, 이제 일반 자산은 우리 재무과에서 하고 있는데요. 요런 부분들이 건마다 그 발생이 됐을 때 우리 재무과로 통보를 옵니다. 오면은 그때그때 정리를 하거든요.
글쎄 뭐 이게 지금 주신 자료가 많아서 일일이 제가 다 확인을 못 하는데 본연이 아는 것만 확인을 해보니 어, 전혀 어, 다르게 어, 관리가 되는 게 있어서 말씀을 드린 부분이 있으니 그 부분은 다시 한번 잘 살펴봐서 어, 다 이렇게 그 저기 뭐야 다시 이렇게 잘 좀 이렇게 정리를 해놨으면 좋겠어요.
예. 예, 알겠습니다. 착오하고 있는 부분은 다시 또 정정하도록 해서, 어, 바로바로 업데이트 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래요. 계속 할게요. 우리가 지금 공유재산 관리 계획을 어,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이제 우리 군에서 관리 조례를 운영을 하고 있지 않습니까? 어, 본의원은 이번에 공유재산 관리 계획을 왜 넣었냐 하면 분명히 이 년 전에 군정 질문을 통해서 공유재산 관리의 어, 필요성에 대해서 분명히 언급을 했고 부서에서도 그 당시에 분명히 대책을 세운다고 했는데 이 년이 지난 시점에서도 전혀 개선의 여지가 없어 다시 하는 거니까 어, 그렇게 알아주시고요.
예, 예.
먼저 공유재산 관리조례 제팔 조에 실태 조사가 있어요.
예, 있습니다.
예. 그리고 제오 장의 사십삼 조의 공유 임야 관리가 있습니다. 음, 보면, 어, 관리조례 보면 있을 거예요.
예,
그리고 우리 공유재산 관리조례 시행규칙이 있어요.
예,
아, 시행규칙 제육 조에 보면, 아, 경계선에 대해서 우리가 명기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예, 예.
예, 한번 보세요. 예, 그리고, 그리고 제삼 장의 대장 및 도면이라는 게 있어요. 예. 과연 우리가 이 조례나 규칙에 대해서 얼마나 우리가 지금 준수하고 있는지, 어, 얼마나 이걸 잘 지키고 있는지 그걸 여쭤보고 싶은 거예요. 지금 이게, 어, 하려고 하시는 노력은 있는 겁니까, 우리가? 공유재산에 대해서?
어, 저희 지금 어, 이 공유재산을 관리하다 보니까요, 사실상 이거를 어, 전체적으로 이제 관리를 하고 있는데 필지수도 많고 또 면적도 많다 보니 이 자주 보는 데라든지 또 임대가 있는 데라든지 대부라든지 이런 거 있는 데는 그래도 어느 정도 관리가 되는데 또 어, 혹여나 이렇게 하다 보면은 빠지는 데도 있고 그 또 무단 점유 있는 데도 아주 없다고는 할 수 없습니다. 사실상 있습니다. 그래서 있는데 요 부분에 대해서는 그 저희들이 이제 마음 먹고서 또 제대로 관리하고자 요번에 공유재산 실태계획 용역조사를 하고 있거든요. 하고 있으면은 요 계획에 따라서 우리가 일반 재산은 이제 천육백오십여 필지 정도가 되는데요. 전체를 다 조사를 해서 여기에서 그 계속 관리해야 될 거 뭐, 어, 아니면은 어, 사용이 안 돼, 저 어디 그 잘 안 되는 부분, 또 매각을 또 필요로 하는 부분, 이런 부분을 다 정리를 해서 어, 앞으로는 이 관리에 대해서 더 염려 안 하셔도 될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를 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실태조사 용역은 우리가 지금 일부만 하는 거 아닙니까? 실태조사 용역이 우리 군의 공유재산 전체에 대해서 실태조사 용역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어, 그거 조금만 더 말씀드릴까요? 그래서
아니, 더 말씀드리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본연이 지금 말씀드린 것처럼 예를 들어서 실태조사 영역이 우리 군에 관련이 있는 전체적인 공유재산에 대해서 실태조사 영역을 하는 거냐 아니냐, 그거에 대해서만 답변을 하세요.
예, 일반 재산은 말씀을 드렸고요. 이제 행정재산이 이제 문제인데요. 그 많은 재산이 있는데 요 부분을 전체를 다 일시에 조사는 할 수 없습니다. 사실상 그 너무 커서. 그래서 어, 저희들도 이제 그 고민 끝에 어, 행정재산에서도 이제 그 어려운 부분들, 예를 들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다 도로를 해서 다 통용되고 있는 거는 누구나 잘 관리가 되고 있는 거니까 관계 없는데, 어, 옆으로 이제 따로 떨어져 있던 부분이라든지 뭐 어디 그 필지가 이제 그 도로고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이런 행정재산들 있지 않습니까? 요런 필지만 그 지도상으로 보고 한 요것도 한 천육백 필, 여필지를 좀 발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발치를 해서 요 부분은 우리가 그 대한 그 행정공제, 집, 자, 자정공제회라고 있는데요. 거기에 또 요거는 그 지원을 받아서 위탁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부분까지 같이 정리가 된다면은 어, 어느 정도 이제 그 공유재산에 대해서는 어, 정리가 될 것으로 이렇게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글쎄요, 우리 과장님 답변과 본연 생각은 전혀 달라서 본연이 볼 때는 지금 현재 우리 군에서 시행하고 있는 것은 빙산의 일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요. 계속 할게요.
예,
그러니까 우리 그 재무과는 그나마 자산관리팀을 운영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아, 부서, 읍면 어떻게 관리하시는지 아십니까?
음, 지금 어, 일반 재산은
실질적으로 거의 관리를 않고 있죠. 예. 일반 부서에서 읍면에서 공유재산에 대해서 어, 재산관리관 선임해서 어, 정상적으로 관리를 한다고 하, 합니까?
지금 일반 재산 같은 경우는 이제 저희 재무과도 관리를 하고 있고, 행정재산 같은 경우는 이제 어, 행정 관리하는 그 각 부서별로 관리하도록 이제 그 조례에 돼 있는데요.
예.
어, 거기에서 이 목적대로 다 사용하는 재산들입니다. 그게 그래서 목적대로 사용을 어, 않고 이제 있으면은 이제 어, 일반 재산으로 관리 전환해서 넘어오는데요. 현재까지는 그 다 각 사업 부서, 각 부서에서 사용을 하는 재산으로 다 파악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그렇게 파악을 하세요?
예.
확실해요?
예, 아직까지 지금 뭐 거기서 용도 폐지를 그 해야 된다든지 이런 부분이 넘어온 거는 없고요. 어, 각 부서에서 관리하도록 돼 있기 때문에 예, 예,
응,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돼 있잖아요. 그 되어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렇게 하고 있느냐? 그 말씀을 저는 질문 드리는 거지 않습니까? 근데 과장님께서는 그렇게 하고 있다 답변을 하시는 거고 본 의원은 그렇지 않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아닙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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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잖아요? 예. 계속 할게요. 아, 본 의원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아, 다소간의 예산이 투자 제대로 하대요. 아, 전수조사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아, 매각, 임대, 아, 활용 방법 강구되어야 된다 생각을 합니다.
엄연히 군유지 행정재산임에도 버젓이 상가 주차장으로 사용을 하고 있으며 해수욕장 바로 앞에 있는 군유지가 용도를 찾지 못해서 방치되고 있으며 또 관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파악 안 된 것도 허다합니다. 매각 임대까지 포함한 용역을 발주해서 기본적 현황, 도면과 세부 관리 대장을 만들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산이 없다고 하세원할 것만 아니라 유휴지의 땅 주인을 찾아서 내가 할 건 하고 또 무상 사용하고 있는 군유지에 대해서는 임대차 계약 체결해서 관리해 주시고 또 방치되는 군유지에는 쌈지 주차장이나 가로 화단, 공공의 목적으로 사용이 가능하도록 해주셨으면 합니다. 전체적인 공유재산 관리 활용 계획 수립을 해서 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찔끔찔끔 예산 편성하지 마시고요. 총괄 용역비 편성해서 체계적으로 관리했으면 좋겠다. 아, 그런 당부를 드리고 싶은데요. 이에 대해서 과장님 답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부분에서 다 공감을 하고요. 어, 저희들도 이제 그 관리를 하고 있는데, 일단은 그 일반 재산하고 또 공유 재산, 저 행정 재산하고 어, 용역을 줘서 지금 시행을 하고 있으니까요. 어, 시행 이렇게 해서 하고 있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해보고 부족한 부분이 있으면 더 추가로 투입해서 하겠습니다.
결과 언제 나옵니까?
시월 달이면 다 끝납니다. 예, 예, 예.
시월에 나와요? 음. 그 시월에 나와서 부족하면은 내년 본예산에 편성해서 일괄 전수조사 하시는 거죠?
예, 그렇게라도 하겠습니다.
음.
예.